지난해 대진침대로 인해 시작된 라돈 공포가 여전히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침구류에 이어 속옷과 소파 등에서도 기준치 이상의 라돈이 검출돼 원안위가 수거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동은 기자입니다.
수거 명령이 내려진 제품은 침구류를 비롯해 여성 속옷과 소파 등 모두 여덟 종입니다. 소파에서는 이번에 처음으로 기준치 이상의 라돈이 나온 건데 버즈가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올해 칠월까지 판매한 보스틴 모델입니다. 검출된 방사선 피폭선량은 일 점 팔 밀리시버트로 표면 칠 센티미터 높이에서 매일 열 시간씩 썼을 때 기준치인 일 밀리시버트를 넘는 수치입니다. 여성 속옷도 그동안 기준치를 초과한 적이 없었지만 디디엠이 판매한 제품의 경우 전신을 감싸는 형태로 호흡기에 가까워 문제가 됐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수맥교육연구협회가 지난 오월까지 판매한 황토 패드에서는 방사선 피폭선량이 기준치의 최대 스물아홉 배를 넘는 것으로 나타났고, 내가보메디텍과 강실장컴퍼니의 전기매트에서도 기준치를 넘는 방사선량이 검출됐습니다. 또 에이치비에스라이프의 베개 한 종과 누가헬스케어가 판매한 겨울 이불, 어싱플러스의 매트도 안전기준을 초과해 수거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특히 이번에 확인된 제품들은 소비자가 직접 신청한 라돈 측정 서비스를 통해 결함 사실이 발견됐습니다.
이렇게 소규모로 판매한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적인 조사를 통해서 확인하기는 쉽지가 않죠. 소비자들이 갖고 있는 이제 제품도 굉장히 소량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제품들 갖고 있는 소비자분들이 저희한테 제보를 주셔야 이런 제품들은 확인이 가능하죠.
원안위는 해당 업체들이 제품을 빠르게 수거해 처리하도록 관리 감독할 예정이며 계속해서 소비자의 제보를 받아 라돈 검출 제품을 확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YTN 사이언스 이동훈입니다.